안녕하세요. 오늘은 베라체인 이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베라체인 코인은요 어제 상장한 신규 코인이고요. 오늘 35% 이상 이렇게 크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이거 제가 도움 드릴만한 긴급 정보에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 취임식 이후로 이 코인들의 변동성이 정말 커졌었는데요. 이 베라체인 코인도 좀 애매한 시기에 상장을 했지만 어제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상장빈과 함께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코인은요 상장 전부터 영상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왔었는데요 이 고점에서 오늘 많이 하라 그랬지만 좋은 소식이 지금 들리고 있고요 어제도 고래들이 물량을 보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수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 드릴 만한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 이번에 메이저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 지금 이런 고점 자리까지 올라가고도 최소한 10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 5630 3259 문자로 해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깐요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는 순서대로 전달드릴 예정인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먼저 남겨 놓으시면요. 이 정보 좀더 빨리 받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며칠 전에 제가 이 베라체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었는데요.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오겠다는 그런 정보도 들어왔고요. 이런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놀랄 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 해 번호는요, 010 5630 3259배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 말씀드렸죠? 부담 갖지 마시고요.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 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있는 기회 놓치지. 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베라체인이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 5630 3259 문자 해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